와, 축제장에 한 3, 4만 명은 모여있는 것 같아요. 야, 진짜 역대급인데? 게다가 1000만 유튜버 쯔양까지 왔다고 하니까 야, 장난 아니네요. 불향과 양념이 어우러진 닭갈비, 철판 위에서 지글지글 익어가는 닭고기 냄새랑 거기에 막국수 한 입에 시원한 동치미 육수까지 한 모금. 야, 이게 바로 춘천의 맛 아니겠습니까? 안녕하세요, 동네형입니다. 춘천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닭갈비, 막국수, 그리고 공지천의 호수 풍경. 그 모든 게 한자리에 모인 바로 2025 춘천 막국수 닭갈비 축제. 춘천의 가을은 원래 낭만으로 유명하지만 올해는 그 낭만 위에 맛과 흥이 폭발하는 축제가 더해졌습니다. 이건 그냥 먹고 즐기고 놀고 또 먹는 완벽한 가을 먹거리 페스티벌이에요. 매년 열리는 춘천 막국수 닭갈비 축제는 이번에 진짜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여름 한복판에 열려서 더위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셨죠. 하지만 올해는 가을에 개최되어 선선한 바람과 완벽한 날씨, 춘천 도심 한복판 공지천 수변공원에서 열려서 축제 첫날부터 엄청난 인파가 몰렸습니다. 평일 퇴근 전인데도 인산인해, 사람들 엄청 많았고요. 먹거리 존부터 로컬 푸드존, 체험존, 공연존까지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워낙 많다 보니까 한번 들어오면 3, 4시간은 훌쩍 지나가더라고요. 저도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4일 내내 축제장을 찾았는데요. 사람들 얼굴엔 웃음이 끊이지 않았던 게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이번 축제는 가족 단위 방문객을 위한 체험이 정말 많았어요. 그린 어드벤처 존에서는 아이들이 전기 없이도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자연 친화적 체험 공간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나무 블록과 원목 체험, 놀잇감 등으로 창의력과 감성을 동시에 키울 수 있는 공간이었고, 예전엔 축제장 가면 어른들은 즐거워도 아이들은 지루해했는데 이번엔 온 가족이 함께 웃을 수 있는 진짜 모두의 축제였습니다. 먹거리존은 정말 말이 안 나올 정도로 풍성했습니다. 공지천 수변공원과 석사천 일대에 춘천을 대표하는 닭갈비, 막국수 맛집이 총출동했거든요. 공식 등록 점포만 30여 곳 모두 동일한 가격으로 운영했고요. 막국수는 7,000원, 닭갈비는 200g에 9,900원. 예전보다도 더 저렴해졌고 무엇보다 바가지 없는 정책으로 기분 좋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예전엔 야채가 많다는 불만도 많이 있었는데 이번엔 닭고기 중심, 푸짐한 구성에 춘천의 유명한 맛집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하나 한 집 한 집 비교하면서 먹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막국수 닭갈비 축제는 정말 편했습니다. 기다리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키오스크와 QR 주문 시스템을 도입해서 카드로 결제하시는 분들은 키오스크로, 직접 입금하시는 분들은 QR로 주문이 가능했습니다. 줄 서서 기다리지 않아도 문자로 번호표 17번 닭갈비 나왔습니다 하면 바로 픽업이 가능했죠. 긴 웨이팅 없이 즐기는 축제, 이게 바로 IT 도시 춘천의 스마트함이죠. 그리고 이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신기하게도 축제장이 정말 깨끗했습니다. 비결이 뭔지 아세요? 재사용이 가능한 친환경 다회용 용기를 도입했거든요. 버리는 게 아니라 세척 후에 재사용할 수 있고 덕분에 쓰레기 걱정 없는 축제, 정말 청결하고 좋았어요. 그리고 이번 축제를 완벽하게 완성도를 높여준 주인공들이 있는데 바로 1000만 유튜버 쯔양 그리고 가수 허각이 춘천에 왔습니다. 쯔양님은 이미 오래전부터 춘천 닭갈비를 정말 좋아하는 먹방 유튜버이시죠. 다양한 춘천 닭갈비 맛집을 찾아다니면서 춘천 닭갈비 진짜 미쳤어요 하면서 밥까지 비벼 드시는 거 보고 진짜 신기했는데 직접 눈으로 보니까 더 신기하더라고요. 저도 실제로 쯔양님을 직접 본 건 처음이고 쯔양님과 같이 촬영을 하면서 다녔는데 정말 모든 부스를 하나하나 돌아다니시면서 직접 먹어보고 한 집 한 집 소개하면서 영상으로 담아갔습니다. 닭갈비 막국수뿐만 아니라 춘천을 대표하는 지역 간식들, 감자 아일랜드, 감자빵, 곰핫도그, 춘천 샌드 같은 춘천에서만 만드는 다양한 간식들도 맛보고 가셨고요. 허각님의 무대를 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비를 맞으면서까지 끝까지 무대를 지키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가을 감성에 딱 맞는 노래들로 사람들이 전부 떼창하면서 호수 위에 울려 퍼지는 노랫소리에 가을 감성이 한껏 무르익었습니다.
취할수록 또렷하게 떠오르는 그녀가 너무나도 예뻐서 숨인지 눈물인지 혼자 한참.
그리고 2025 춘천 막국수 닭갈비 축제는 막국수 닭갈비 외에도 다양한 베이커리와 카페, 간식 맛집이 총출동했는데요. 옥수수 커피향이 솔솔 나는 로스터리 카페, 대원당 같은 춘천을 대표하는 로컬 베이커리, 수제 쿠키, 그리고 요즘 완전 핫한 감자 연대기 시리즈, 감자 아일랜드, 감자빵, 곰핫도그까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닭갈비나 막국수 먹고 축제장 한 바퀴 돌면서 후식처럼 즐길 수 있고 매콤한 음식 못 먹는 아이들에게 식사 대용으로 추천해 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식사부터 후식, 디저트, 커피까지 완벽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낮보다 밤에 더 인상 깊었는데요. 닭갈비 굽는 불빛, 막국수 한입 후의 미소, 그리고 맥주 한 잔, 커피 한 잔 들고 걷는 공지천의 밤길. 올해 춘천 막국수 닭갈비 축제는 단순한 먹거리 행사가 아니라 춘천의 가을을 통째로 담는 지역 최대, 강원도 최대 감성 축제였습니다. 2026년엔 더 크고 더 맛있고 더 행복한 축제로 돌아올 거예요. 이제 앞으로 춘천의 가을은 닭갈비와 막국수로 완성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세요.
꽃길이 될 수 있도록.